3살 도윤이의 엄마 수정씨는 오늘도 걱정이 많습니다. 엄마와 떨어지기 싫어 우는 아이를 어린이집에 두고 회사에 갈 때마다 수정씨의 마음도 불편하기만 합니다. 그런 도윤이가 신경 쓰여 회사를 포기할까 싶지만 매달 날아오는 카드 고지서와 관리비, 생활비를 생각하면 한숨만 나옵니다. 그런 수정씨에게 한 줄기 빛처럼 다가온 것이 바로 직장 어린이집입니다. 전체 근로자 수가 500명 이상이거나 여성 근로자가 300인 이상인 경우 직장 어린이집을 설치하도록 법이 바뀌고 수정씨네 회사에도 직장 어린이집이 생긴다고 합니다. 1년 후 수정씨네 가족에게는 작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4살이 된 도윤이는 엄마가 출근할 때 엄마 손을 꼭 잡고 함께 갑니다. 수정씨는 언제든 도윤이가 어떻게 어린이집에서 생활하는지를 볼 수 있어 안심하고 아이를 맡길 수 있습니다. 도윤이도 엄마가 퇴근 후 가장 먼저 자신을 데리러 온다는 사실을 알기에 울지 않습니다. 1990년대 초반과 비교했을 때 여성들의 경제 및 사회활동 참여율이 굉장히 많이 증가하였고 기혼 여성들의 경제활동 참여율이 40% 이상 증가하였습니다. 하지만 아직 여성 근로자들이 증가한 것에 비해 출산 정책이나 양육 정책이 나아지지 않았습니다. 직장 어린이집이 활성화됨으로써 여성 근로자들에게서 육아 부담을 줄일 수 있게 될 것입니다. 여성 근로자들의 희망인 직장 어린이집 더욱 활성화될 수 있어야 합니다.